네, 안녕하세요. 구쌤입니다. 오늘 배울 거는 호인데요. 호는 생각보다 쉬울 거예요. 그래서 얘 같은 건 종류는 많지만 간단 간단하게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얘 같은 건 우리가 들어가게 되면 캐드 이렇게 켜주시고, 그다음에 호 눌러보게 되면 종류는 되게 다양하게 많아요. 근데 얘 같은 거는 우리가 다 금방금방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삼 점이라는 애가 있는데 이 삼 점 어디서 많이 본 친구 같잖아요. 어디서 봤어요? 얘 같은 건 우리가 원 삼 점에서 많이 썼죠. 삼 점이 어떤 거였어요? 내가 찍어준 세 곳 무조건 지나가는 원을 만들었잖아. 얘도 똑같아요. 내가 찍어준 세 곳을 어떻게 무조건 지나가는 호니까 호를 만들게 되겠죠. 그래서 내가 찍어준 세 군데를 무조건 지나가는 호를 만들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얘도 똑같이 ARC 쓰리 포인트, 내가 찍어준 세 군데를 무조건 지나가는 호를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찍어주고 찍어주고 찍어준 곳을 어떻게 무조건 지나가는 호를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얘 같은 거 우리가 이런 거를 어떻게 ARC 쓰리 포인트라고도 표현을 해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우리가 그렇게 쓸 수 있을 거고, 얘 같은 거는 우리가 안에 거 들어갈 건데 이 교재, 이 교재 여러 개가 쭉 있는데 저는 선을 일자로 쭉 그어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우리가 하기 전에 선을 그어갖고 이 가상선을 좀 만들어줄게요. 크기는 삼십짜리로. 그래서 이렇게 삼십짜리로 하나 만들고, 색깔 어떤 거? 색깔은 빨간색 들어가게 되겠죠. 얘 같은 거는 저는 복사를 좀 이용해서 할 건데 이 복사는 제가 다시 수, 교재 영상을 찍어갖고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선을 한 번씩 그어 보시고 지금은 그래서 이렇게 만들게 되면 나오겠죠. 우리가 이제 들어갈 건데 얘 같은 건 우리가 뭐 시작, 중심, 끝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얘는 어떤가 우리가 옛날에 어렸을 때 컴퍼스 써보셨어요. 컴퍼스랑 똑같다 생각하시면 돼요. 컴퍼스에서 어떻게 하나는 이렇게 이렇게 있다면 하나는 어떻게 고정하는 쇠가 있을 거고, 하나는 어떻게 연필이 있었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어떻게 시작점, 시작점이 연필이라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중심이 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우리가 집어넣고 돌리면 어떻게 돼요? 돌리게 되면 원을 그리면서 이렇게 쭉 돌아가잖아. 근데 캐드는 어떻게? 캐드는 반시계 돌기 때문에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돌게 되겠죠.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우리가 시작점, 중심점, 끝점, 시작이 세, 시작이 연필이고 중심이 쇠고, 그 다음에 내가 끝점 가고 싶은 만큼 돌려주고 되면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시작점, 중심점, 그 다음에 반시계 방향으로 쭉 돌아가겠죠. 캐드는 반시계 도니까. 그래서 이렇게 쭉 돌아가면서 원을 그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고 싶은 거 가다가 툭 끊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시작, 중심, 끝, 시작점, 중심점 가고 싶은 거 가다가 툭. 그 다음에 우리가 시작, 중심, 각도가 있어요. 똑같아요. 시작점 연필을 찍어주고 그 다음에 쇠를 찍어주고 가고 싶은 각도만큼 쳐준 거예요. 그래서 같은 거는 시작점, 중심점, 가고 싶은 각도 얼마? 구십 도면 구십 도만큼. 그 다음에 시작, 중심, 백이십이면 백이십만큼. 그러면 얘 같은 거는 이렇게 구십 도만큼, 이렇게 백이십만큼 나오게 되겠죠. 근데 얘 같은 거 우리가 각도를 써서 만들었기 때문에 각도를 뽑을 건데 이렇게 이렇게 써야지 각도가 뽑혔잖아요. 근데 얘는 우리가 어떤 거? 호를 쓸 때 아예 각도를 처음부터 넣어버렸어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이 선이 굳이 안 만들어도 어떻게 이렇게 호만 찍어도 각도를 뽑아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도 이렇게 뽑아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시작 중심 길이 똑같아요. 시작점 찍어주고 연필 찍어주고 쇠 찍어주고 가고 싶은 길이만큼 십오면 십오. 그 다음에 시작 중심 가고 싶은 길이만큼 이십이면 이십. 얘는 어떻게 여기서부터 이까지 이 현의 길이가 십오만큼, 얘는 여기서 이까지 이 현의 길이가 이십만큼 가게 되겠죠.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이렇게 십오만큼, 얘는 이렇게 이십만큼 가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을 거고, 얘는 종류는 많았지만 어떤 거 얘랑 얘랑 그냥 똑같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 같은 건 어떤 거, 얘 같은 건 우리가 시작점 연필을 먼저 찍고 그 다음에 셀을 찍었는데, 얘 같은 거는 중심점 먼저 찍는 거예요. 그래서 셀을 먼저 찍고 연필 찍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작업하다 보면 시작점이 찍는 게 좀 편할 것 같아 하면 시작점 먼저 찍어주시면 되는 거고, 내가 이 작업은 중심 먼저 찍고 하는 게 좀 편할 것 같아 하면 중심을 찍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 같은 건 순서만 바뀌기 때문에 똑같이 쓰시면 돼요. 그래서 중심 시작 끝 똑같아요. 중심 찍어주고 시작하고 싶은 만큼 하다가 툭 끊어주거나 아니, 위치 있으면 위치에 찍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중심 시작 각도 똑같아요. 중심점 시작점 가고 싶은 각도만큼 백십일 도만큼 각도는 뽑아낼 때 어떻게 호만 뽑아도 이렇게 각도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중심 시작 길이 똑같아요. 중심점 시작점 가고 싶은 길이만큼 십일이면 십일만큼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 같은 거 우리가 컴퍼스랑 거의 똑같았는데 이 중간에 있는 거는 완전 개념이 달라져요. 그래서 얘는 뭐랑 비슷하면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거? 두 점. 그래서 원에서 두 점 어떤 거였어요? 내가 찍고 찍었으면 그 찍은 곳을 어떻게 무조건 지나가는 원을 만들잖아. 얘도 똑같아요. 찍고 찍으면 그쪽을 무조건 지나가는 호를 만든 거예요. 근데 얘 같은 거 왜 두 점 안 내고 시작과 끝으로 나와 있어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시작과 끝으로 나와 있는 이유는 어떤 거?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일 번, 이 번으로 찍게 되면 어떻게? 캐드가 이렇게 반지에 돌아오죠. 그래서 어떻게? 얘는 이렇게 나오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먼저 찍고 이렇게 먼저 찍게 되면 얘가 일 번, 이 번이니까 캐드가 이런 방향으로 돌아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니까 여기서 시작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찍는 순서에 따라서 위로 나올 수도 있고 밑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시작과 끝이 나눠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어떻게 시작과 끝, 각도면 각도, 방향 방향, 반지 방향, 반지름 방향, 반지름. 그래서 얘 같은 거는 내가 찍은 거 찍은 곳을 무조건 지나고 각도면 각도 얼마짜리, 방향 방향 얼마짜리, 반지 반지 얼마짜리 나온 거예요. 그래서 시작 끝 각도 똑같아요. 시작점과 끝점을 찍어주면 어떻게 내가 각도가 얼마가 되든 그쪽을 무조건 지나가야 돼요. 그래서 각도 구십이면 구십.
시작점, 끝점, 각도 백이십이면 백이십. 그래서 얘 같은 거는 내가 찍어준 곳과 찍어준 곳 무조건 지나고 각도 구십 도짜리가 이렇게 나올 거고, 얘는 찍어준 곳과 찍어준 곳을 무조건 지나고 각도 백이십 도짜리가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얘는 이렇게 구십 도, 얘는 이렇게 백이십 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시작과 끝 방향이라고 있어요. 얘도 똑같아요. 시작점과 끝점 찍어주면 내가 이렇게 방향 얼마짜리 나올 건데, 우리 옛날에 식 기억나시죠? 이쪽에서 보게 되면 이쪽이 몇 도였어요? 여기가 영 도잖아. 여기서부터 이렇게 얼마만큼 기운 방향 얼마짜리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백삼십만큼 찍게 되면 여기서 이까지 기운, 이렇게 기운 호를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각도 얼마? 백삼십만큼 치게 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백삼십만큼 기운 호를 만들 수 있는 거야. 근데 우리가 끝에 찍으려면 우리가 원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치수가 안 뽑혀나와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최대한 조그만하게 길이 한 일 정도짜리로 선 하나 조금 만들어줄게. 그래서 우리가 각도를 찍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골뱅이 길이는 일, 각도는 백삼십 도짜리 하게 되면 바로 돼 있는 선을 만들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각도 이렇게 이렇게 찍어서 이제 나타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만들고 났으면 어떻게 얘들 잡아서 지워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똑같아요. 시작, 끝, 반지름. 내가 찍어준 곳과 찍어준 곳을 어떻게 무조건 지나고 반지름, 반지름 얼마짜리 삼십, 삼십, 반지름 사십이면 사십짜리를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얘는 내가 찍어준 곳과 찍어준 곳 무조건 지나고 반지름 삼십짜리 이렇게 나오고, 얘는 찍어준 곳과 찍어준 곳을 무조건 지나고 반지름 사십짜리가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이 같은 거는 시작과 끝 이런 애들은 조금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같은 거는 이렇게 한번 그려보시면 돼요. 색깔도 초록색 바꿔주시면 되고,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이렇게 했고, 그 다음 시간은 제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번 따라 그려볼게요. 이거 따라 그려보실 분은 뭐 들어오셔서 따라 그려보시면 되고, 바로 넘어가실 분은 다음 걸로 바로 넘어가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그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감사합니다.